자, 뭐라고?
뒤져. 아, 나 땀 날 것 같아 지금.
이번에 해외 구매한 원칩
어, 뭐 먹으면
몇 년산이라고?
20, 21년
다 매려.
아, 난 뒤져.
피똥 싸.
21년산.
그러니까 내, 나 지금 땀나.
원칩 중에 제일 맵다는
21년산.
잘못 먹으면 위에 청국장 냈어.
네. 아.
자, 박스 까기.
어우.
얘기했죠? 라임 플러스 불렀다가.
어우. 어, 이거 되게 큰데요?
원래 하나예요, 하나.
어, 야, 박스가 되게 화려해요. 막 악마 표시도 있고 막.
근데 매콤한 건 좋은데 너무 매워서 난 못 먹어.
야, 이거 뭐 영어라 응 패스. 음. <laughs> 영어라 응 패스. 자, 오늘의 주인공.
자, 오늘 요걸 주인공입니다.
저예요? 저요? 같이 먹어야죠.
One Chip Challenge.
응.
아,
아, 그리고 생으로 먹는다고?
자, 자, 자.
이걸 다?
야, 보, 보면서도 땀나.
일단 새 거기 때문에 한번
아, 그냥 먹는 거예요, 저걸?
아, 아, 아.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잘라야 돼, 잘라야 돼.
음.
튀면, 튀면 안 돼.
아니, 그 조리해서 먹는 게 아니고?
아니에요. 과자예요, 과자.
과자?
아, 과자예요.
네. 오,
부셔줘.
시-
이거
음.
크니까 반 정도만 먹이자.
오, 오, 되게 큰데?
으악! 색깔 완전 이상해.
또 놀 거 없어? 그릇? 이거 저거 그릇 큰 거.
아, 저, 저, 일회용 그릇, 일회용 그릇. 형님, 그 밑에 뭐 있을 건데?
야, 너무 크다 이거.
어우, 야, 쳐다보는데 땀나.
뭐 하나 흘리지 않았어?
네, 그거 쪼가리
어디 갔어?
그 정도는
찾아야 되는데.
찾아야 되는데.
아닌데.
어.
아니, 난 먹지도 않는데 내 콧물이 나?
야, 궁, 궁금은 하다.
찾아야 되는데 여기다 올려놔. 손에 붙이면 안 돼, 안 돼! 큰일 나!
아, 죽어, 죽어.
큰일 나! <laughs> 됐어, 됐어.
어?
됐어. 어, 됐어, 됐어.
어, 여기 있다. 찾았다. 쪼가리.
맞아? 그건 넘었고,
이거 먹어. 우선, 우선 맛배기,
이거 이건 지난번에.
그건 넘었고, 이거 손으로 집으면 안 돼.
맛배기.
젓가락으로 잘라서 젓가락으로 집어.
어, 눈 매운데?
야, 이거 제목이 You're Next야. 다음 생이야.
손으로 집으면 안 돼. 아니, 맛보면 안 돼. 아무것도 하면 안 돼.
You're next.
젓가락으로 잘라서 절반, 3분의 1만 먹어, 3분의 1.
야, 야, 너 다음 생이야.
야, 조금, 조금만 우선 맛배기를 먹어봐.
와, 이거.
야, 야, 혜진아.
3분의 1만 먹어.
어.
조금만, 아니, 조금만.
너, 너 무리하지 말고.
조금만, 진짜.
아, 야, 이거 괜히 빨았다. 아!
뭐해?
왜 그래?
야, 잠깐만.
미친 거 아니야?
이게,
빨면 안 돼. <laughs> 그냥 먹어야 돼.
예.
자, 잠깐 스톱.
아, 야, 야, 조금, 조금, 조금만.
자, 스타트.
아니야, 해지 먹을 바- 먹을 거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이거를 느끼면 안 돼요.
조금만, 조금만.
억지로 드셔야 됩니다.
Paqui One Chip Challenge 이게 뭔 뜻이야, 이거?
One Chip Challenge입니다. 이거 인생에 한 번씩 다 하는 거예요.
어, 이거 손.
우와, 와!
와.
맛, 맛이 없어.
많이,
어.
맛이가 없어요?
안 매워요?
그냥 매워.
무슨 맛이에요?
그냥 매워.
매워요.
그냥
그냥 매워.
와, 손가락 빨았는데 너무 매워.
먹을만해요?
아니, 쳐다보는 내가 땀나, 지금.
아니, 아닌 거야, 아니야, 이거.
어우.
아, 야, 잠깐, 아, 진짜.
나 땀나. 봐봐.
어우.
땀 맺혔어, 지금.
색깔이 이래, 색깔이 깜장색이야.
과자예요?
아.
아니, 근데 일단 맛이가 없어요. 맛이 없고 너무 매워요, 지금.
그죠? 맛이가 없죠.
청양고추 한, 저 10배?
열 배?
아, 아, 먹죠, 먹죠, 먹죠.
아.
더 드셔도 돼요.
못 먹겠어.
야, 우리 자리 단장님이
도전.
이거 어떻게 5분 컷을 하는 거야?
야,
아이 못 먹어.
이거 5분 안에 다 먹어야 돼요. 그게 그게 원칩 챌린지 성공하는 거예요.
야 이게 자리 단장님이 기법할 정도면 이거는 아닌
이거 다
포기?
거야.
빨리 먹어야 돼요.
먹어야 이거 다 먹어야지 성공하는 건데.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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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 먹을 수 없어야지.
포기하시나요?
이거 이거는 병할 것 같은데.
이거 하나만 더 먹어. 하나만 더 먹어.
아,
하나만 더 먹어.
매운가 봐, 이거. 야, 콜라, 콜라.
야, 야, 얘가 무너진다.
아 먹지 마요 이거.
아직 많이 남았어. 이거 챌린지 성공해야 되는데. 와 이거.
아니 지금 드셔보세요.
아니.
이거 다음날 똥구멍 찢어져요.
아 이거 하나 더 먹어야 되는 거 이거 성공하려면 그래도 도전인데.
와 죽어 이거.
나, 나
매운가 봐.
아니.
어, 땀나.
요만큼만, 요만큼만.
혜진이가 이 정도야?
아, 야, 내가 땀나, 지금.
야 이거 안 돼요.
도저히 안 돼? 도저히 안 돼?
안 돼, 안 돼.
먹어요.
와.
어려워,
진짜 이만큼
왜 그러지 마.
안 돼요.
먹었거든요?
남자가 가오가 있지.
아,
아, 그걸 또 보셨어요?
어.
아,
아, 나 땀나.
먹는다며 이거 빨리.
아니 이거는 매운 게 아니라 아파.
아,
안 되겠다.
자, 그러면 다음 다음 이제 체험 이제 도전보다는 체험으로.
그럼 안 돼.
자,
아 이거 안 돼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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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저는 안 돼요.
제가 이
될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정도면은
안 돼, 안 돼.
될 것 같아요. 상담 될 것 같아요.
저는 안 돼요.
아,
매운 거 좋아하시잖아요.
저는 119, 119 불러야 돼요.
매운 거 좋아하시잖아요.
저 119 불렀다니까, 진짜.
안 좋아하세요?
아니, 안 좋아요.
어, 안 좋아해.
아, 좋아하신 줄 알았지.
아, 먹을, 먹을 사람이
그,
적당히 매콤한 건
없네.
그냥 너가 다 먹어야 되겠다.
좋아하는데,
야.
그러니까 너무 위험한 거는 그건 먹을 게 아니여.
아니, 먹는 거 아니야.
아.
왜 자신이 없어요.
이 가루도 뭐- 몸에 담으면 안 돼.
제, 제가 저 정도면은 나머지 다 죽어.
맞아요. 아, 얘가 이 정도면은,
뭐야.
형, 입술 떤다.
아, 이게 뭐, 뭐.
입술 떨어.
냄, 냄새 맡아보자.
아, 먹지 마요.
나 냄새 맡아보자.
맞아요.
진짜 먹지 마.
냄새나고 죽어.
아,
똥 냄새 나요.
너 자꾸 손에 묻히면 안 돼.
야, 나는 진짜 궁금해서 그냥 이거, 이거 하나만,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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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예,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아,
예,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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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래요, 그래요.
아.
요거, 요거.
요만큼은 먹어야죠.
요거 도전.
어, 도전 좋다. 도전 정신 좋습니다.
그것도 매울 것 같은데.
자기도?
아니야, 나 죽어.
조금
아니야, 아니야, 나 죽어, 난. 난 천공 뚫려.
콜라 줄까? 물 먹어야 된다.
이건 제가 먹어보니까 지- 진짜 그냥 과자가 아니고 그냥 이 진짜 매운 이 고춧가루 이 덩어리를 이렇게
응. 덩어리에서? 덩어리 공장.
네 맞아요.
막 모아놓으신 느낌.
고추 씨 고추 고추 씨들만 모아놓은 느낌.
응. 음.
저는 도전.
그, 그 어떠한 맛도 없어요.
도전!
도전.
도전!
도전?
야, 너
어,
그래, 제대로 도전.
똥
야.
요만큼만, 요만큼만.
안 된다고 오빠 지금
예.
똥 싸.
아니
겁나 맵다고.
도전, 도전.
도전.
남자는
야,
그 정도는
도전.
야, 야,
괜찮아. 내가 먹어본 결과는
에이,
야,
괜찮아.
요만큼만, 요만큼.
그래, 봐줬다, 이만큼. 도전.
야.
씹어 삼켜야 돼. 버티면 안 돼.
혜진이 고구마. 한 입 먹어. 매운맛 자가 가실 거야. 응.
손, 손가락 이거 건들지도
야.
와, 혜진이 못 버틴다.
마.
야, 이거 얼마나 독한 거야.
어. 그러니까. 얘가 못 버티면은 아무도 못 먹어.
많이 드시네. 어, 멀, 멀쩡하시네요?
조금, 얘 요만큼, 지똥만큼 먹었는데, 뭐.
왔어, 지금. 왔어, 지금.
와, 완전 땀나, 지금.
이미
콧등에,
거기에 10배를 지금 비니가 먹고 있는 거예요.
콧등에 땀방울 맺혔어.
사모님이 드신 거에 10배.
야, 뱉어.
이거에 5배를 넣어 먹었어.
쟤 봐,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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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야야야, 야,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오빠 탄산 먹으면 안 돼.
탄산 먹으면 더 확 올라.
왔어, 왔어.
야, 이거 먹어, 먹어, 먹어.
왔어, 왔어.
고구마 먹어.
아이, 힘줄 이거. 야야. 매운맛
내가 말했잖아, 안 된다고, 이거.
아, 내 피똥 싸고. <laughs> 아, 나 지금 내가 막 머리, 어, 머리가 땀.
근데 우리 선장님 도전.
어.
지금 느낌 어때요?
네? 목이 타요, 지금 목구멍이
아니야 이거는
여기 타?
우리 선,
타요, 목구멍.
참을만해.
저는 도전 안 해요.
선장님 도전.
참을만해.
아, 저는 도전 안 해요.
그죠? 야 이거는 솔직히 내가
이거 버려.
이거는
뭘 버려?
이거 버, 버려. 못 먹는 겨 이거.
아니요, 이게 비싼 거야, 이거.
아 비싸면 뭐해?
아니 이게 왜 과자 이게 왜 과자냐고 이게
아 비싸면 뭐하냐고 아무도 못 먹는데.
비싼 거야. 자, 이게 원칩 챌린지.
아니, 이게 해골 그려져 있고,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아.
이거 먹지 말라고.
쓰러집니다, 지금 쓰러져, 지금.
아. 아.
지금 아직도 지금 많이 남았는데요. 이거 다음 도전하실 분 연락 주세요.
왜 고생이 남의 집에
잘 보관했다가 제가 드려 드리겠습니다.
아니만 저는 조- 그나마 조금 먹어도 더 자극적이긴 않는데
이거 해외에서 온 거예요.
내가 말했지, 먹지 말라고, 오빠 안 된다고.
그냥 막 땀이 막 나긴 나 해, 나네 이게.
아 이거.
은영님도 조금 어떻게?
아, 뭐 진짜. 나 지금
나 안 돼.
자, 그럼 시- 먹을 사람 없습니다.
김치똥 막 땀 흘리는데.
자, 종료하겠습니다.
예.